자, 현재 시간 1시 14분입니다. 미끼를 다 써야 가는데 미끼가 아직 세월 멀었습니다. 오늘은 한 3시까지 하지 않을까. 칼치가 또 포인트 옮기고 잘 나오다가 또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. 그래도 시원하다. 춥지도 않고 비도 안 오고. 대구는 비 계속 온다는데?
그래요?
응. 대구는 아까 와이프 통화하니까 비가 계속 왔대. 한번 입질 와라.
도착해요.
삼치 한 마리 잡았잖아. 그러니까 삼치도 다 돌았어 지금. 오, 입질 왔었는데 방금. 그런데 전갱이지 않을까.